유튜버 진우 씨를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와, 키가 엄청 크시네요. 네, 900만 유튜버 크리에이터죠. 이번에 동상이몽2에 합류를 하신 진우 씨입니다. 네, 좋습니다. 네. 아, <laughs> 지금 함께 오지 못한, 네, 영화는 커플로 봐야 한다는 걸 절실히 느끼게 해주는 유튜버 진우 씨 너무 재밌는데요. 네, 오른쪽도 봐주시고 중앙도 바라봐주시고 왼쪽도 바라봐주시겠습니다. 유튜버 진우 씨, 동상이몽2에서 또 만나볼 수 있으니까 저희가 기대하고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우 씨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영화 대가족에는 딱 어울리는 분이 오셨습니다. 박민규 씨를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와, 오늘 되게 멋있게 하고 오셨는데요. 네, 반갑습니다. 자, 왼쪽부터 촬영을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중앙, 오른쪽까지 골고루 바라봐 주시겠어요? 네, 박민규 씨입니다. 네, 손도 한번 흔들어 달라는 또 우리 매체분들의 요청이 있으셨고요. 네, 박민규 씨, 네, 손을 흔들어 주고 계시죠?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배우 강율 씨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봐야 한다는 걸 절실히 느끼게 해주는 유튜버 진우 씨 너무 재밌는데요. 네, 오른쪽도 봐주시고 중앙도 네, 박민규 씨입니다.